반갑습니다. 부처님의 생애를 쭉 따라가 보는 시간, 이제 네 번째 드디어 부처님의 출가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출가는 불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죠. 뭐 부처님이나 부처님 제자인 스님들에게 가장 중요한 사건이기도 하고, 특히 이 부처님께서 출가하신 요 사건, 요 이벤트는 어떻게 보면 불교의 어떤 출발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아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좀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출가에 대해서 이제 보면 여기 책에 어려운 말들이 좀 많이 나와 있어서 좀 이렇게 찬찬히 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침 당시 인도에는 사마나라고 불리는 수행자들이 있었는데 전통 종교인 브라흐만교의 타락에 반발하여 나타난 신진 수행자들이었다. 어, 어렵네요. 요거 한번 천천히 볼게요. 이게 사마나라는 단어가 제일 중요한데 이게 제일 어렵고 안 쓰는 말입니다. 불교 집안에서 잘 안 쓰거든요. 뭐 스님들이나 불자들도. 이게 이제 스님이라는 뜻이거든요. 스님이고 이제 수행자라는 뜻인데, 이게 인도에서 어떠한 위치인지 그 다음 문장을 보고 좀 비교해서 보려고 합니다. 자, 전통 종교인 브라흐만교라고 나와 있는데 이 브라흐만교는 힌두교의 어떤 전편입니다. 나중에 힌두교가 되는 종교가 이 당시에는 브라흐만교라고 불렸고요. 브라흐만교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거는 우리가 잘 아는 인도의 계급제도, 카스트 제도입니다. 그래서 카스트 제도의 가장 상위 계급이 굉장히 특이하게 성직자 계급이거든요. 이 사람들을 뭐 배우신 적이 있겠지만 브라흐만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성직자인 브라흐만들에 의해서 어떤 결정이 되고 운영이 되는 종교. 그래서 브라흐만교라고 하고, 사실은 이 브라흐만교가 그 밑에 왕족이라든가 평민들 그리고 천민들까지 모든 그 인도의 이 사람들과 사회 문화를 지배해 나가기 때문에 인도 전반을 어떻게 보면 다 장악하고 있는 종교다. 그리고 그 종교의 성직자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뭐 브라흐만들이 타락했다고 하는데 그 타락한 데는 이유가 있죠. 태어나면서 브라흐만이 됩니다. 이게 계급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부모님이 성직자 계급이면 아들이 성직자가 되는 것이고, 부모님이 성직자 계급이 아니면 누구도 여기 종교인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정해지다 보니까 뭐 난 태어날 때부터 최고의 계급이니 사실 이렇게 되면 타락하기가 쉽거든요. 뭐 재산도 뭐 불리려고 하고 비리도 많이 저지르고, 그래서 사회적으로 부정부패의 어떤 그 중심이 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또 이것에 반발해서 나타난 사람들이 여기 보면 신진수행자들, 뭐 경전에는 신흥사문이라고도 하는데, 나도 종교인이고 나도 집을 떠나서 수행을 하지만 저 사람들과는 다른 길을 걷겠다 하고 반기를 들고 나타난 사람들, 이 사람들을 뭐 인도말로 슈라마나, 여기는 사마나라고 적혀 있고요. 한문으로, 한문으로는 사문이라고 씁니다. 그래서 스님의 다른 말을 또 사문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출가하기 전에도 인도에는 수많은 사마나, 사문들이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전통 바라문교는 뭐 조직이 탄탄했겠죠. 벌써 수천 년 동안 내려온 교단이 있고 거기에 예법이 있고 뭐 네트워크가 있고 그 다음에 뭐 배워가는 순서와 교재, 교육 시스템 뭐 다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신흥 사문들은 다 개별적으로 만들어지고 개별적으로 모여서 하기 때문에 거대한 조직은 없고 그냥 그 산발적으로 모여서 각자 수행을 하고 각자 이런저런 방법을 통해서 어, 시도를 해보게 되는데, 이 사람들이 뭐 공통적으로 추구하는 어떤 목표가 있다면 여기 책에도 나오지만 윤회를 벗어나는 것, 해탈하는 것, 또 열반에 드는 것, 그러니까 뭐 이런저런 것들, 인생사의 괴로운 것들을 초월하는 것들을 목표로 두고 여기에 여러 가지 방법을 어, 도전해가면서 수행을 하는 사람들. 그래서 이 사람들은 기존의 브라흐만들과는 다르게 돈을 받지 않고 무소유를 하고 딱 필요한 한 끼 식사만 받아서 밥을 먹고, 이걸 탁발이라고 하죠. 그리고 옷도 굉장히 간소하게 입고 사유재산이나 머무는 집도 없이 떠돌아다니면서 그 수행을 합니다. 그리고 기존 질서를 굉장히 좀 반대하면서 새로운 길을 가는 거죠.
이 사마나라는 그 당시 수행자들이 굉장히 많아졌고 사회 현상처럼 어, 불이 일어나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출가하셔서 보니까 이 사마나 모임들이 어, 아주 유명한 모임들이 뭐 삼백육십 개가 됐다. 사실 이거는 인도의 어떤 말하는 방법인데 너무너무 많았다는 거죠. 이런저런 스승들과 그 수행 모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쨌든 부처님께서 여기서 출가하시는 그 의미를 살펴보면 기존의 카스트 질서라든가 뭐 왕 중심으로 한 자기 왕족의 어떤 신분이라든가 이런 기존의 질서들과 사회의 어떤 그 고정관념들을 다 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길로 넘어서서 나아가려고 하신 게 부처님의 출가의 어떤 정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여기 이제 출가하는 그 장면도 나타나 있는데 아주 조촐하게 말과, 멀리 가야 되니까 말과 자기 마부만 데리고선 성을 나서고요. 숲으로 딱 도착하자마자 새벽녘에 도착을 했겠죠. 밤새 달렸으니까 자기 마부, 어, 찬타에게 그 말과 자기 장신구들 그리고 자기가 이제 칼을 꺼내서 자른 머리카락을 전해줍니다. 아버지께, 부모님께 이거를 전달해드려라 하고 나는 숲으로 갈 테니 더 이상 나를 찾지 말아라 하고 숲으로 들어가시는 것이 부처님의 출가의 모습입니다. 뭐 구구절절이 뭐 이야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에 미련을 갖지도 않고 탁 자르고, 어, 숲으로 들어가시죠. 근데 마지막으로 이제 옷을 입고 계셨어요. 예, 부처님이 입은 옷 자체가 굉장히 비싸고 명품인 옷이었다고 합니다. 그 숲으로 가다 보니까 이 옷도 수행자 무소유에 맞지 않겠다 싶어서 지나가는 그 사냥꾼, 사냥꾼이 뭐, 뭐 말이 사냥꾼이지 여기에서는 그냥 동물 잡아다가 호구지책으로 먹고 사는 그런 아주 어려운 그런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이렇게 그 아주 허름한 옷을 입고 지나가는 걸 보고 잠깐 나 좀 봅시다. 우리 옷을 서로 바꿔 입는 게 어떻겠소? 당연히 이 사냥꾼은 어, 이 사람이 좀 이상한데 아, 이게 웬 떡이냐 싶어서 옷을 바꿔 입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가지고 있는 장신구, 머리카락, 마지막에 입고 있던 옷까지 다 보내고 완전히 맨몸으로 새로운 세계에 들어가서 이제 사마나 출가 수행의 길을, 어, 걷게 됩니다.
제가 그 법회 시간에도 자주 말씀을 드리지만 출가할 때 이 가라는 말, 집 가자를 우리가 쓰는데 이 단순하게 집에서 떠난다, 이것이 출가가 아니라 사실은 이 집 가자 안에는 그 기존에 우리를 둘러싸고 있던 모든 질서, 모든 관습, 그리고 모든 환경들, 이런 것들을 다 포함시킨 개념이 이 집 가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뭐 집에서 벗어나서 집에서 살던 것처럼 그대로 하는 것은 출가라고 보기 어렵다. 집을 벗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기존에 내가 살던 어떤 질서, 가치, 내 신분, 내가 가졌던 모든 것들, 이것을 끊고 완전히 새롭게 시작하는 것, 이것이 출가다. 이렇게 이제 불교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어, 책에는 안 나오는 개념인데 불교에서는 출가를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합니다. 신출가가 있고요. 심출가가 있습니다. 한자로 쓰면 훨씬 명확한데 신출가는 몸신자고요. 몸의 출가이겠죠. 그리고 심출가는 마음 심자를 써서 마음 출가를 이야기를 합니다. 몸의 출가라고 하는 것은 뭐 여러분이 저를 보시면 알겠지만 옷을 승복으로 바꿔 입고 머리를 깎고 이렇게 외모를 다 바꾼 다음에 집에서 나와서 이렇게 절에 들어와서 사는 것, 이게 몸의 출가죠. 그래서 불교에서는 몸의 출가도 중요하지만 사실 진짜 출가는 이 심출가, 마음 출가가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분류를 해놓은 겁니다. 어떤 사람이 몸은 여기 출가했는데 마음은 저기 남아있는 것. 그럴 때 이제 집 가짜를 그냥 집이다 생각하면 뭐 내 집에 계신 부모님에 대해서 어 그리워하고 거기에 마음을 쓰고 거기에 돌아가고 싶어하고 이렇게도 해석이 될 수도 있지만 사실은 내가 출가하기 전에 가졌던 생각들, 내 지위, 신분, 뭐 내가 가졌던 소유물들, 이것을 그리워한다거나 뭐 그 습관을 그리워해서 내가 예전에 이걸 잘 먹었는데, 이렇게 놀러 다녔는데, 내가 이런 거 하길 좋아했는데, 내지는 뭐 내가 예전에 이만큼 대단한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얘기해서 거기에 얽매이는 것들, 이게 제대로 된 출가가 아닌 거죠. 심출가가 중요하다. 마음을 딱 접고 어, 심리적인 것, 생각도 딱 접고 새로운 가치관, 아까 보면 그 해탈과 열반, 어떤 초월하는 길로 굳세게 나아가는 이런 새로운 가치관으로 마음이 딱 옮겨가야 진짜 출가, 심출가가 된다. 이렇게 불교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출가의 정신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 여러분들 그 지금 군대에 처음 오실 때 그 마음을 좀 떠올려 보면 조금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 그리고 사실은 군대 오기 전에도 여러분들이 뭐 지방에서 살다가 학교를 다니기 위해서 또 어떤 뭐 일 때문에 먼 타지로 가서 거기서 새롭게 적응하고 생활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출가하고 비슷한데, 몸만 그냥 떠나고 마음은 떠나지 못하면은 사실은 그 성공하기도 힘들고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서 적응할 수는 더더욱 없겠죠. 사실 이 출가라는 말, 여자들은 보통 시집갈 때 씁니다. 결혼할 때. 그럴 때 사실은 제가 이렇게 살펴보면 정말 출가의 마음으로 살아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사실 많이 들어요. 그 젊은 여성으로서 그 부모님 보호 하에서 이렇게 살다가 집을 떠나서 시집 간다는 건 시댁으로 가고 전혀 다른 집으로, 가문으로 가는 거거든요. 예전에는 사실은 뭐 자기가 살던 친정집에 가보기 어려울 때도 있었는데 뭐 요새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사실은 마음적으로는 몸도 여기 와 있지만 모든 게 달라집니다. 뭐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뭐 음식을 만드는 순서라든가 설거지하는 방식이라든가 집을 청소하는 방식이라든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달라졌다고 해요. 그래서 야, 정말 집을 벗어나서 몸만 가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 내 가치관, 뭐 내 습관 이런 것들도 다 그 집에 맞게 변화해야 하는 것이 올바른 어떤 새 신부의 길처럼 우리가 가르쳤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걸 보면 출가가 다 스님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면서 어떠한 계기로 인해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맞닥뜨릴 수도 있겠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도 스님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군에 오면서 어떤 체험을 했겠지만 그거 외에 어, 사회에 나가시면 뭐 회사에 간다던가 사업을 한다던가 여러 가지 과정에서 이러한 도전의 시간, 새롭게 탈피하는 시간이 필요한 시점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출가의 정신은 아까 설명드린 것과 같습니다. 몸만 그냥 옮겨가고 마음력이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올바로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몸과 함께 생각도 그 전에 습관도 탁 버리고 나아가는 거죠. 새로운 곳에 딱 갔을 때 내가 예전에 얼마나 인정받았고 내가 예전에 얼마나 잘 나갔고 얼마나 능숙했고 이런 것들을 버리고 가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게 스님에게는 심출가, 마음출가의 부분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도전하려고 할 때, 내가 한 꺼풀을 벗어나서 도약하려고 할 때 이 출가의 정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탁 버리고 떠나는 것. 어, 기존의 모든 것들을 탁 버리고 새롭게 태어나는 것. 굳이 내 삶을 끝내고 다시 태어나지 않더라도 새로운 삶을 완전하게 새롭게 사는 것은 이 출가의 정신으로서는 충분히 가능한 일이죠. 유명한 이야기 중에 대기업 임원하시다가 정년퇴임하시고 자기가 꼭 해보고 싶은 웨이터 일을 하시면서 행복하게 사시는 그런 분 이야기를 예전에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그 비슷하게 제가 아는 분을 통해서 그 뭐 경기도 어디에 사시는 분인데 정말 큰 회사 사장으로 사시다가 거기를 어느 정도 정리하시고, 어, 퇴임을 하셔서 정년 퇴임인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아는 어떤 분은 정년 퇴임하시고 가족들의 동의를 얻어서 내가 이만큼 열심히 살았으니까 돈도 많이 벌어줬으니까 돈 안 되는 내 일을 하고 싶다. 이렇게 가족들에게 허락받고 하신 일이 뭐냐면 당신이 사는 동네에서 그 과일상, 과일 장사를 하십니다. 트럭에다가 이렇게 과일을 쌓고 나와서 사람들을 만나고 과일을 팔고 하는 것이 너무 행복하고 즐겁다는. 이분에게는 그 전에 내가 얼마나 높은 자리에 있고 얼마나 돈을 많이 벌고 대단한 사람이었는지를, 어, 대단한 사람, 이분에게는 그 전에 얼마나 내가 잘 나갔고 얼마나 돈을 많이 벌고 대단한 사람이었는지에 대해서가 하나도 중요하지 않고 그걸 갖다 쓰려고도 안 하죠. 탁 버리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면서 여기에 적응하는 겁니다. 아마도 이분은 그 전에 대단한 사람이었겠지만 초보로서 많이 그 시행착오를 겪으셨을 거예요. 주변에 다른 그 장수, 장사하시는 분들 찾아가서 배우기도 하고 뭐 실수도 하고 하면서 그 행복을 찾아가시는 거죠. 여러분들도 살면서 새로운 도전의 시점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이 출가의 정신, 이런 걸 좀 잘 기억하고, 어, 그대로 한번 실천해 보시면 정말, 어, 훨씬 더 멋있게 살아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Jana. Jana.
A magic mist had descended over everything.
Jana.
The whole court had fallen into a deep sleep.
Jana. Jana. Jana.
Channa! Channa! Channa, wake up! Get Kantika! Get Kantika! Mind no one sees you and meet me at the old gate. Go now.
Yes, my lord. Only the great elephants are awake, my lord.
The whole world is dreaming, Channa.
But for Siddhartha, the dream was ending. His long journey of awakening had begun.
These are for you. Channa, I am doing this for everyone. I am looking for freedom.